이번에는 골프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스트레스 받는 분들의 고민을 해결하는 강한 신문고 시간입니다. 앞서 두 프로가 우드 그리고 어프로치 실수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셨는데 이번에는 아이언의 미스샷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특히나 최근에 아이언 생크 때문에 고생을 한다라는 사연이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일명 생크병이라고도 하죠. 어떻게 고칠 수 있는지 고윤성 프로 먼저 보여주실까요?
네, 제가 뭐 짧게 좀 연습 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사실 이 생크 나기 시작하면 진짜 정신이 쏙 빠지거든요. 근데 그런다고 해가지고 이 생크가 쉽게 말하면 이 네 개 맞는 거잖아요. 여기 맞을 거란 생각에 점점 이렇게 멀리 나요. 이런 분들 정말 많이 보는데요. 이렇게 놓으면요, 이걸 맞추려고 더 밀어내겠죠. 더 팔을 밀면서 더 생크가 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힐 쪽에 놓고 쳐볼게요. 힐 쪽에 놓고 임팩트 순간 때 이렇게 몸이 돌면서 손이 가깝게 겨드랑이랑 팔꿈치를 쭉 조이면서 맞추면요, 이렇게 힐에 있더라도
음. 오.
오.
헤드 페이스의 정중앙에 맞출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팁 아주 간단합니다. 연습장에서 생크 난다고 일부러 멀리 두지 마시고 조금 일부러 또 힐 쪽에다가 놓고 이거를 맞추기 위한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라는 이런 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은 필드에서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주시죠.
아, 필드에서, 네, 필드에서 응급처치.
네.
제가 아, 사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아이언을 백스윙을 많이 들었다가 때리려고 하지 말고 조금 적게, 손을 적게 들고 차라리 헤드를 더 넘기세요. 손- 손은 적게 가더라도 헤드를 많이 넘겨서 이 작은 백스윙으로 공을 톡톡 쳐보시면은 실제로 영상 촬영해 보시면은 스윙 크기 똑같이 갑니다.
음.
절대
어.
맞아요.
작게 안 가요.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윤성 프로는 힐 쪽에 두고 쳤으면 좋겠다라고 알려주셨는데 이어서 정현 프로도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네.
음.
최종.
자,
네.
<laughs> 채를
주세요.
<laughs>
넘겨받고
<laughs> 네.
어, 저는 지금 고윤성 프로가 했던 느낌이랑 비슷한데요.
윤성 프로는
아이언은 낮고 길게 빼면 뺄수록 오히려 정타가 맞추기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생크가 난다라고 하게 되면 정타를 맞추기 위해서 이 클럽을 짧게 잡아보시는 거예요. 그립을 중앙 쪽으로 잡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축을 고정한 상태에서 팔로만 헤드가 지나가는 것만 느낀다고 하시게 되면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생크가 안 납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짧게 잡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중앙 부분을 잡고 제자리에서 팔로만 치는 거예요.
오, Good shot.
Good shot.
네, 지금처럼 저는 몸도 많이 안 쓰게 됐고 그냥 우리가 짧게 잡은 상태에서 몸을 당연히 많이 안 쓰고 짧게 잡게 되면 헤드가 빨리 올라갔다 빨리 지나가고 오히려 몸의 축이 잡히기 때문에 생크병은 확실하게 제가 봤을 때는 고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면 정현 프로도 필드에서 아이언샷을 할 때 이것만큼은 꼭 기억해서 스윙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아, 네. 이거는 정말 좀 중요한데요.
음.
필드에서 아이언을 칠 때 굉장히 중요한 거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어쨌든 two on을 하는 거나 파쓰리에서 one on을 하는 게 목적인데요.
네.
당연히 연습장에서와 환경이 굉장히 다릅니다. 내리막도 있고 오르막도 있고 이렇게 굉장히 환경이 다른데 그럴 때는 저는 딱 한 가지를 얘기해요.
음.
바로 캐리거리를 생각을 해라.
어.
필드에서 실제로 나가게 되면 런의 변화는 조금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당연히 바람이나 또는 내리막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캐리거리를 찍으신 상태에서 그 캐리거리를 생각하고 치게 된다고 하면 two on은 아주 거뜬하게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아, 네, 좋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해서 아이언의 미스샷이죠. 아이언 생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오늘처럼 여러분의 골프 고민 저희가 앞으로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다음 시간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